달성습지 지금 현재 시간 8시 40분입니다. 토요일 날 아침 이렇게 습지 산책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흐린데 사람 없죠. 고즈넉하게 좋습니다. 비가 살살 올라 그럽니다. 산책하다가 오면 퇴장해야 되겠죠. 비가 내리는 달성습지입니다. 비 오니까 사람이 없죠, 그죠? 조용하고 좋습니다. 정자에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. 바람이 시원합니다. 시원하다. 너무 좋네요. 이리 봐도 좋고 저리 봐도 좋고. 무슨 말이 필요하나요? 비 오는 날 지금 현재 시간은 몇 시죠? 몇 시인지 잘 모르겠, 한 7시경 뭐 그 상관인데 지금 가산산성입니다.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좋죠, 그죠? 조용하게. 전에는 굉장히 자주 왔었습니다. 한 2, 3년 전에 사람 별로 안 왔을 때 혼자 있고 조용하게 이렇게 저녁에 있었으면 좋았는데, 어느 날 뭐 어나나나 캠핑 캠핑 하면서 이쪽으로 막 고기 구워 먹는 아들이 마구마구 몰려들기 시작해서 안 오기 시작했죠. 근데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오전에는 습지를 다녀왔고 오후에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오길래 또 이런 날 또 제가 좀 변태잖아요. 이렇게 흐리고 비가 많은 날 이런 날을 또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사람이 없기 때문에. 좋죠. 아, 뭐 가산산성 저 뒤로 올라가면 등산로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비 맞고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마음이 치유가 됩니다. 번잡스럽고 그 성냄, 화냄도 그런 일이 있을 때도 이렇게 나옵니다. 저는 번잡스러울 때도 나오고 좋을 때도 나오고, 자연은 나의 일부이고 삶입니다. My life, 삶입니다. 가산산성 성벽이 운치가 있죠. 이렇게 성벽 색깔하고 저쪽에는 자연석이고 이 앞에 보이는 부분은 최근에 돌을 모양을 다듬어서 이렇게 연결했는데 뭐 자연석이니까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. 그죠? 이렇게 푸른 잔디하고 저 뒤에 푸른 녹음 예쁘죠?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습니다. 가산산성 위에서 지금 이렇게 바라보는 경치입니다. 쭉 지금 좀 비와가지고 전부 다 운무가 탁 끼가지고 안 보입니다. 자, 저쪽에 오른쪽 저 끝에 흰 차 제가 타고 온 차입니다. 여기 날씨 좋으면은 아, 뭐 주차장에 차 대놓고 고기 구워 먹고 생 난리입니다. 제가 조용할 때 찾을 때 사람 없을 때는 괜찮았는데 코로나 이후에 애들이 캠핑카 타고 와서 불판 해놓고 고기 구워 먹고 쓰레기 버리고 뭐 남들 신경 안 쓰고 막 그래서 여기 한 3년 동안 안 찾았습니다. 오늘 비 오는 날 이렇게 한번 와봤어요. 사람이 없으니까 좋네요. 옛날 코로나 이전의 어떤 분위기 같습니다. 저는 인간들 와가지고 뭐 고기 굽고 냄새 피우고 뭐 휴지 버리고 뭐 그런 데는 단 한 시간, 단 1분도 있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. 한 말씀 해보시죠. 어떻습니까? 경치가. 오래간만에 왔는데.
앞에 산이 운무가 끼가 멋있습니다.
멋있죠?
저 산 이름은 뭐죠?
모릅니다. 동네산이라서.
동네산 앞산이에요.
팔공산.
뒷산.
팔공산입니다. 팔공산. 팔공산 자락에 있는 산이죠.
아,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데 진짜 운무가 끼가 산이 너무 멋있네.
아이고, 이제 멘트를 몇 번 날리시기 시작하네요.
어?
그런가요?
<laughs> 아주 바람직합니다. 이렇게 산성에서 이렇게 찍습니다. 산성에서. 자, 빗줄기 보이죠? 그죠? 빗줄기가. 오전에는 화원 늪지 거기 잠깐 갔다, 습지 갔다 왔고, 오후에는 가산산성 비 와서
습지. 다시 바람 났어요.
자연하고 바람이 났지. 자연하고 바람이 났지. 항상 옛날부터 그랬으니까 좋습니다. 아, 사진 끝내줍니다. 지금 가산산성 누각에서 한껏 찍습니다. 이렇게 처마를 위에 실루엣으로 두고 끝내주죠. 아, 지금 현재 시간 몇 시죠?
몰라요.
몇 시입니까?
몰라요.
한 8시 가까이, 7시 한 50분, 저녁 7시 50분. 아, 운무, 아름다운 운무가 산허리를 감고 있습니다. 아, 멋지죠? 저녁 되니까 이제 불이 하나씩 들어옵니다. 멋진 광경입니다. 아, 이렇게 가까이 멀리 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충분히 자연을 완성할 수 있죠. 아, 이렇게 누각 단청을 대비시켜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쁘죠? 아, 운무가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내려앉았네요. 솜털처럼 아름다운 운무. 아, 팔공산 언제나 좋습니다. 좋아요. 아, 좋죠, 좋죠.